엑스 육 제곱을 잠깐 a라고 두면 a 더하기 a 더하기 a 더하기 a 더하기 a 더하기 a. a가 몇 개 있는 거야? 여섯 개 있는 거네. 그치? 얘가 육의 칠 제곱이래요. 그치? 그럼 육 나눌 수 있지. a는 육의 육 제곱. x의 육 제곱이 육의 육 제곱이니까 따라서 x는 육. 다음 지수 찢으면 이의 x제곱 곱하기 팔 더하기 이의 x제곱 더하기 이가 삼백이십. 얘로 묶어. 그럼 팔 더하기 이가 삼백이십. 그럼 이의 x제곱은 삼십이니까 따라서 x는 오. 다음 팔 번 삼의 거듭제곱으로 쓸 때 지수를 쓰나 봐요. 그럼 이십칠이 삼의 세제곱이니까 x는 삼. 그 다음에 y가 삼의 오 제곱이 y인 거지. 그쵸? 어, 그럼 얘는 이백사십삼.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얘는 이. 칠백이십구는 삼의 육 제곱이지. 육. 아, 그럼 얘가 사라는 거네. 아, 그럼 z는 삼의 네 제곱이니까 팔십. 그럼 삼 더하기 이백사십삼 더하기 팔십일 하는 거죠. 계산하면 삼백이십칠. 다음 이의 십오 제곱 곱하기 십오가 삼 곱하기 오죠. 그럼 삼의 삼십 제곱 곱하기 오의 삼십 제곱. 사십오는 삼의 제곱 곱하기 오죠. 아, 그럼 얘는 삼의 삼십, 오의 십오 제곱 분의 분자는 요렇게. 그치? 그럼 지울 수 있는 거 지우자. 다 약분되고요. 여기 열다섯 개. 그치? 아, 그러면 얘는 십의 십오 제곱이지. 그치? 아, 그럼 공이 몇 개 붙는 거야? 열다섯 개. 그럼 몇 자리예요? 열여섯 자리. 다음 구 번. x는 얘의 밑과 지수의 세 배, 두 배, 세 배 했대요? 밑의 두 배, 지수의 세 배랑 같대. 또 x는 a의 이 비제곱과 y의 곱의 여덟 배랑 같대요. 아, 그럼 얘는 이의 삼 비제곱 곱하기 a의 삼 비제곱이 a의 이 비제곱 곱하기 y 곱하기 이의 세제곱. Y만 남기고 는 쓰면 되지. 그럼 얘를 y에 곱해져 있는 애로 나눠주면 되겠네. 이 먼저 볼까요? 이의 삼 비제곱 마삼 곱하기 a의 비제곱.